안녕하세요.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. 오늘은 어, 이렇게 강력한 고압이 흐르는 철탑이 바로 집 위로 흐르면 어떤 일이 생길까에 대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가 보통 이렇게 철탑을 설치한다고 하면 마을 주민들이 엄청난 반대를 하고 이렇게 뭐 흔, 흔한 말로 어, 공사를 이렇게 할 수 없도록 이렇게 만듭니다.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철탑이 지나가는 곳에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어, 우리가 알 수 없는 이렇게 그 병이 많이 생깁니다. 특히 그 중에 많이 생기는 병이 백혈병 환자들이 제일 많았고요. 어, 뭔가 알 수 없는 암의 종류들, 이런 것들이 강력한 고압에 의해서 이렇게 생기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마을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, 잘 살던 마을에 이렇게 엄청난 우환을 초래하기 때문에 철탑이 들어오는 걸 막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정말 어떻게 말을 하자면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철탑한테 병으로 죽느니 차라리 못 들어오게 힘이 닿는 데까지 이렇게 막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뭐 철탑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면 뭐 이사를 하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정말 아깝다고 뭐 거기 계속 있다가는 결국은 단 하나밖에 없는 나의 어, 생명이 위태롭게 되니까요. 그래서 어, 막을 수 있는 데까지 막아 보시다가 정말 막을 수 없으면 이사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다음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? 음, 여기도 보면 이렇게 엄청난 철탑 아래 이 고압선입니다. 여기가 고압선 아래 이렇게 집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집도 뭐 이 고압선이 생긴 뒤에 들어갔는지 이 집이 생기고 나서 이게 들어갔는지 그 순서는 알 수는 없는데 어쨌든 우연히 길을 가다가 이걸 또 봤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 집은 말 그대로 얼마 전 올렸던 폐가와 흉가에 대해서 올렸습니다. 그러면 어느 순간 흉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. 폐가는 뭐 어떻다 그랬죠? 폐가는 어 그냥 사람이 안 살아서, 즉 내가 더 좋은 데 가기 위해서 그냥 떠난 집은 폐가이고, 흉가는 뭐라 그랬죠? 내가 그 집에 살 수가 없어서 집한테서 떠밀려 나간 게 흉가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집은 흉가가 될 확률이 높고, 정말 그 우리가 체질적으로 어, 나는 전기를 내가 빨아먹고 살 거야, 고압을. 어, 나는 전기가 내 몸에 들어오면 더 편안해져. 정말 이런, 어, 특수한 분께는 괜찮겠죠. 그렇지 않은 우리 일반인들은 이렇게 고압선이 지나가게 되면 뭐 어떻게 여기는 뭐 항의하지도 못합니다. 여러이 가서 항의를 해도 이 항의가 들어줄 듯 말 듯 한데요. 이 한 집이 이 고압선 못 들어오게 항의한다고 들어올 일이 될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선이 어쩔 수 없이 지나가면 그냥 하루라도 빨리 이사하는 게 최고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, 음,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과학적인 방법으로는 요 위에다가 뭐 어떻게 또 이 파장을 여기서 물리칠 수 있는 무슨 뭐 빛의 파장 뭐 이런 걸 또 연구를 하지 않고서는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아주 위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특히 그럴 일이 없겠지만 이런 또 명당묘에 만약에 지나간다. 고압 철탑이 이 명당 위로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러면 어, 이 고압선이 명당 위로 이렇게 지나가는 순간 이 조상님께서 보내주던 동기 감흥이 그 파장에 막혀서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. 즉 명당에서 주던 좋은 기운을 후손들이 받을 수가 없어서 집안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점점, 어, 쇠약해져 가고 점점, 어, 음, 음, 운도 막혀가니까, 어, 말 그대로 뭐 집안 살림이 반토막 났다고 할까요? 그럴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, 어, 여기는 명당묘예요. 명당묘 쪽으로 이렇게 고압선이 지나간다 그러시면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되고, 어쩔 수 없이 뭐 지나가야 된다면은 뭐 내가 막을 수 없고, 그렇다고 묘를 옮기는 것도 만만치가 않으니까 차라리, 어, 또 여기하고 똑같은 등급에 어디 명당이 있다면 당연히 옮겨도 되겠지요. 그럴 수가 없는 분들은, 어, 내가 명당에 들어가는 방법, 즉 제가 좋은 집 얻는 방법 해갖고, 음, 많은 영상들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런 영상들을 참고하셔서, 어, 내가 좋은 집 들어가서 이 조상님이 보내주던 동기 감흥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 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, 음, 이렇게 묘자리도 이렇게 그 이렇게 고압선이 지나가면, 어, 조상님께서 내한테 해꾸지를 하는 게 아니고, 어, 늘 보내주던 좋은 양기, 즉 그 동기 감흥에 좋은 명당의 기운을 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못 받아서 내가 집안이 기우는 거지, 이걸로 고압선이 지나간다고 해서 조상님들이 내한테 해꾸지를 한다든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보통, 어, 조상님들이 이렇게 해꾸지를 한다고 잘못된 해석들을 하는데요. 어, 제 관점으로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조상님들은 어떻게든지 우리 후손들을 도와주고 싶어 하는 거지, 내가 좀 불편하다 하여 뭐 해꾸지를 한다든가 이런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뭔가, 어, 조상님 묘자리가 잘못되면 내가 좋은 자리로 모실 수가 없다면 내가 좋은 명당으로 들어가는 방법, 이런 것도 괜찮겠죠. 그래서 내가 좀 더 잘 돼서 좋은 명당 보는 눈이 생겨서 또 좋은 풍수지리가와 인연이 돼서, 어, 명당으로 다시 모셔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그 고압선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. 어, 보기만 해도 얼마나 센가요? 이 고압선이, 어, 집 지붕 위로, 아파트 지붕 위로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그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내 그 건강이 나빠지고 굉장히 그 인생까지 불리해지게 됩니다. 즉 내가 아프고 불편하니까 뭐 내가 날마다 어때요? 어, 날마다 뛰어다녀도 시원찮은데 뭐 뛰어다니기는커녕 거의, 어, 살기도 바쁘니까 얼마나 위험합니까? 그래서, 어, 혹여라도 또 이런 고압선하고 관련된, 고압선 철탑하고 관련된 또, 어, 일을 하시는 분들이 보신다면 좀 거리가 좀 돌, 돌아서 좀 뭐랄까 그 공사비가 좀 더 들더라도 사람들 마을을 좀 보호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이 있기에 전기도 필요한 거지, 우리가 편리하자고 이렇게 무조건 직선으로 이렇게 막 마을을 관통하고 이런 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좀 뱅뱅 돌더라도, 어, 사람이 우선이지 결코 이런 우리한테 전기가 우선일 수는 없습니다. 물론 이제 하실 말씀은 계시겠지요. 어, 소수가 좀 희생을 해서 다수를 지키자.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원래 뭐 마을이 이 철탑을 보고도 들어갔다면 그건 할 말이 없겠지만 이미 마을이 있는 곳에 이 철탑이 공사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, 어, 그거는, 어, 잘못된 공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건설을 하시는 분들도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공사비가 더 들더라도 이렇게 좀 돌아서 가는 방법을 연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이 우선이라는 걸 강조드립니다. 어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음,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